우리는 이제까지 오늘까지 수요예배 시간에 로렌 커닝햄 목사님의 벼랑 끝에 서는 용기를 함께 읽어왔습니다. 우리는 재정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과 동행함을 강조해서 이야기해 왔습니다. 이 재정 원칙은 교회 목회자들이나 혹은 선교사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평범하고 세상에서 살아가는 평범한 직업을 가진 평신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함을 이야기해온 것 다 기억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까지 재정적으로 어려운 그 상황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했던 수많은 이야기들 들으셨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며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계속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수많은 이야기들이 그저 책 속의 이야기로 끝나거나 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이 책에서 그리고 목사님들의 설교에서 나왔던 수많은 예화들과 적용들은 그저 책에 있던 그리고 혹은 누군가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특별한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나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적용되는 이야기다라는 하나님의 오늘날 우리에게 베푸시는 역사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렌 커닝햄 목사님은 이 책의 마지막 단원을 이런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믿음으로 살고 있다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가장 잘 설명하는 말은 아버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나의 아버지인데 그냥 아버지 아니고 좋은 아버지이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훌륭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기에 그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 또한 믿으며 우리의 오늘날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 모든 사람이 재정적으로 재벌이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재정적인 문제가 전혀 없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이상하게 잘 되지 않기도 하고, 때로는 기도한 대로 잘 되기도 하고, 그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도 합니다. 그런 잘 되지 않은 일을 만날 때면 저도 역시 그럴 때가 있습니다. 아, 역시 이건 누군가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신 역사인가 보다, 나는 아닌가 보다 라고 절망할 때가 있기는 합니다. 로렌 커닝햄 목사님은 절망할 때 우리가 우리의 재정 원칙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잘 되지 않을 때 우리의 할 일에 대하여 기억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일이 잘 되지 않을 때, 특히 재정적인 돈에 대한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 그런 문제가 왜 생겼는지를 물어보아야만 합니다. 아버지니까 물어볼 수 있는 것이죠. 좋은 아버지는 자녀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또한 자녀들이 묻는 질문에 대하여도 분명히 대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면, 하나님을 믿음으로 산다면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알아야 합니다. 그저 이것이 운이 없었거나 이게 그냥 그런 일이구나 하고 지나가 버린다면 우리의 믿음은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그대로 머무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물어야만 합니다. 실패에 대해서 물을 때에도 우리 하나님은 놀라지 않으시고 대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알지 못할 때에도 우리를 단지 질책하시는 게 아니라 친절히 설명해 주시는 좋은 아버지이시다라는 것이죠. 다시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 때문에 부족한 나의, 솔직한 나의 이러한 질문에도, 어리석어 보이는 그 질문에도 하나님은 가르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먼저 우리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바른 하나님의 재정 원칙을 가르쳐 주셨고 그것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단원이 15단원인데 그 앞에 있는 14단원에 우리의 재정이 막혀 있는 이유 17가지에 걸쳐서 우리의 재정이 막혀 있는 이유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를 살펴보자면요, 여러분, 가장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고 있지는 않은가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자냐 그렇지 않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진 돈이, 내 재정이 나를 얼마나 지배하고 있느냐, 아니면 내가 돈을 다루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처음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에 있어서 필요한 돈을 보게 됩니다. 필요한 재정을 보게 되지만 점점 하나님의 사역이 필요한 것에 더 관심을 쏟게 된다는 거예요. 돈에 사역을 하기 위해 필요한 돈에 관심이 있다가 돈에 관심이 옮겨져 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본질과 비본질이 뒤바뀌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결국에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미명 아래에서 점점 물질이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물질 만능주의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제가요, 취미로 사진을 찍어요. 사진을 찍는데 사진을 찍다 보면 처음에 좋은 카메라를 하나 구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죠. 찍다 보면 다른 사람의 사진을 볼 때 이것이 되는데 내 것이 안 되면 조금 더 좋은 렌즈로, 조금 더 좋은 그 카메라로 바꾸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렌즈를 하나, 둘, 카메라를 조금 더 좋은 것, 조금 더 좋은 것으로 하나씩 바꾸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요, 여러분, 이제는 사진을 찍으러 나가는 시간보다 카메라 렌즈를 알아보는 시간과 카메라를 알아보는 시간이 더 길어집니다. 다른 사람이 사진을 찍고 있을 때, 아, 저 사람은 어떤 사진을 찍을까? 어떻게 찍고 있을까를 궁금해하는 것보다 저 사람은 무슨 렌즈를 쓰고 있지? 저 사람은 무슨 카메라를 쓰고 있지? 아, 저거는 내 거보다 좋네? 안 좋네? 이러네 저러네? 그 카메라에만 집중하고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처음에 취미는 무엇입니까? 아, 저의죠. 저의 처음에 취미는 뭐였어요? 사진을 찍는 것이었는데 점점 사진을 찍는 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진을 찍는 도구인 카메라에만 관심이 쏟아져 버립니다. 처음에는 사진이 취미였는데 이제는 취미가 카메라가 되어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의 재정을 위하여, 하나님께 재정에 대하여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하여 재정이 필요합니다. 주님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는데 점점 재정적인 것에만 얽매이게 되어 내 관심이 거기에 집중되어 버리는 경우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바뀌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돈을 섬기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재정 공급을 멈추실 때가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이야기 같이 17가지에 걸쳐서 일들을 이야기해 줍니다. 목록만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17가지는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는가? 하나님의 뜻을 놓친 적이 있는가? 빚이 있는가? 11조를 계속해서 드렸는가? 너그럽게 베풀었는가? 하나님이 공급하신 것에 감사했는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이라도 불순종한 것이 있는가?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채워달라고 기도했는가? 배우려 하는가? 부족한 것을 채우는 것에 더 급급한가? 동족 안에 죄가 있는가? 지난날의 죄나 그릇된 선택을 거두어들이고 있는가? 열심히 일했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았는가? 자만했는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했는가? 앞날을 더 두려워하는가? 이러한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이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재정 원칙들을 되돌아보고 우리가 우리의 태도를 점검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나의 삶을 재정적으로 점검해보고 되돌아보아도 도저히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왜 내게 재정이 채워지지 않는지 알 수 없을 때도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재정적인 어려움이 겪고 있을 때에는 우리의 눈으로는 볼 수 없고 알 수 없는 영적인 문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가 그렇지 않지만 만약에 그 재정적인 문제가 사탄의 공격에 의한 것이라면 우리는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눈으로 알 수 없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악한 세력을 맞서서 싸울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고 맞서서 싸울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그 악한 세력에 맞서서 싸울 방법을 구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대적할 방법을 또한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악한 영의 세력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함으로써 대적하십시오. 더러운 귀신을 쫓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당연한 능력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탄이 탐욕으로 공격하면 우리는 누군가에게 무엇을 나누어 줌으로써 대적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사용하면 믿음과 사랑으로 굳게 섬으로써 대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악한 세력은 우리를 죄 가운데 빠지게 만들 수는 없지만 악한 세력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법을 어기도록 유혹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유혹을 우리는 믿음의 선포로서 이겨낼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악한 세력의 어떠한 공격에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맞서 싸우면, 사랑하고 용서하고 받아들이면 우리는 그 모든 공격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에 대하여, 어려움에 대하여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 알지 못하는 문제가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지나가는 것은 하나님을 진정한 아버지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시기에 우리의 어려움을 돌보아 주시고 채워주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묻는 이에게 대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영적인 싸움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그 싸움 가운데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함께 아버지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대적해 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고 악한 영의 세력에 대하여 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직 우리 가운데 재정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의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고 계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울 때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를 우리를 시험함으로써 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험을 보는 데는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치 광야에서 40년간의 시간을 보내야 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신명기 8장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시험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아, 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 이렇게 늦춰지고 있을까? 단지 사람들은 그것에 대하여, 늦춰지는 것에 대하여 불평이 있을 수 있고 불만이 있을 수 있었겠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하여 다른 시간표와 다른 계획표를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생각은 나의 생각과 다르셨다라는 것이죠. 그 시험의 시간은 분명히 시간이 걸리는 문제였지만 우리의 소망을 조금 더 분명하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시간 동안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시험을 믿음과 신뢰로서 견디어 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시험의 시간을 여러분, 이제까지 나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심으로 지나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지난날 나에게 공급하셨던 하나님, 이제까지 나를 돌보셨던 그 하나님을 먼저 묵상함으로써 그 시험의 시간을 우리가 견디어 나갈 수 있습니다. 내가 혹시 홀로 기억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친구나 배우자나 속회에서 나눈 이야기들을 통하여 서로를 붙들어주고 격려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구약시대에는요, 전쟁이나 어려움이 났을 때 늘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지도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제까지 베푸셨던 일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되새기게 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한 번, 두 번 있었던 것이 아니라 지긋지긋할 정도로 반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긋지긋할 정도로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여러분, 하나님이 도우셨던 것을 기억하여야 됩니다. 내가 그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것을 기억하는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사하십시오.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요, 감사할 일들을 찾으십시오. 목이 말라야 물의 감사함을 배우게 되는 것처럼 공급이 멈췄을 때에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하루하루를, 오늘도 나를, 어제도 나를 돌보셨구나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감사로서 그 어려움의 시간들을 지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그 시간 동안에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특별히 재정적인 문제가 올 때면 그럴 수 있어요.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은 다른 사람과 동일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만 특별히 주시는 문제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도 개인적이고 특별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시험도 개인적이고 특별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시험을 겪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야구 선수와 육상 선수가 같은 시험을 통과하겠습니까? 종목이 겹치는 것이 있을 수는 있지만 각자 다른 시험을 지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 각자의 종목에 맞는 선수로서 시험하시고 훈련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험의 기간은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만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축복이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강해지는 법도 배울 수 있고요. 가난한 사람들과 자신을 동등하게 여길 수 있는 것도 그 시간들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저도요, 제게 어려움이 있기 전까지는 다른 사람의 아픔을 잘 몰랐어요. 그냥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제 감기와 저 사람의 암 중에 누가 더 아플 것 같으세요? 제 감기가 더 아프게 느껴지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제게 그러한 아픔들이 있고 나서 그 사람의 아픔을 되돌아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생기지 않아 보기 전까지는 결혼하면 아이는 당연히 순풍순풍 낳는 것인 줄 알았어요. 부모님이 암에 걸리시기 전까지는 암은 특별한 사람, 정말로 몸을 잘못 썼거나 잘못된 상황 가운데 있거나 한 사람들만 걸리는 병인 줄 알았습니다. 그 고통을 돌아보지 못했던 것은 물론이죠. 하나님은 그 아픔의 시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저에게는 아픔이었고 고통이었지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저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 사람들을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관심과 마음을 바꾸기 위하여 잠시 동안 이 어려운 시간들을 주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를 시험하시는 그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이시다라는 거예요. 시험할 때는 무서운 감독이나 무서운 코치로 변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시험하는 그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하고 계시는 그 시간에도 여전히 우리를 공급해 주십니다. 신명기 29장 5절과 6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주 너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을 시험하셨지만 그냥 시험만 하신 것이 아니라 괴롭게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공급하시고 돌보심이 여전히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려운 가운데도 여전히 나를 돌보고 계십니다. 나를 시험하고 계시는 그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에게 감사할 일들을 남겨두고 계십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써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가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신 아버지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책을 전체적으로 마무리하면서 로렌 커닝햄 목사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되새기게 해줍니다. 땅에 머물면서 믿음을 굳게 하고 여호와를 기뻐하고 자기 길을 여호와께 맡기며 마음으로 여호와의 법을 지키면서 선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듭 강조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삶이 그 수고를 드릴 만큼의 가치가 있는가? 믿음의 삶을 한 번이라도 맛본 사람이라면 결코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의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미국에 옛날에 줄타기 곡예로 명성을 얻은 사람 중에 프랑스 출신 곡예사 찰스 블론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외주를 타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5살 때 리옹에 있는 체조 학교에 들어가 곡예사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런 그가 사람들에게 크게 널리 알려지게 된 것은 사진에 나오는 것처럼 나이아가라 폭포를 건넌 일 때문입니다. 나이아가라 폭포를 외주를 타고 건너는 일은 그 전까지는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로 여러분 생각만 해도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 아찔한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1859년, 많이 옛날이죠. 1859년 블론딘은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나이아가라 폭포 위를 건너가는 이 도전을 하게 됩니다.
수면으로부터 48m 위의 높이에 설치된 외줄을 타고 저 장대 하나로 몸의 균형을 잡으며 335m 길이의 밧줄 위를 걸어갔습니다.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내딛던 블론딘은 마침내 맞은편에 도착하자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있다가 수많은 관중들이 우레와 같은 박수와 환호성을 보내주었습니다. 블론딘은요, 그 이후로도 열광에 보답하기라도 하듯이 뒤로 건너기도 하고요, 뒤로 걸어서 그 길을 건너기도 하고, 눈을 가리고 건너기도 하고, 중마를 타고 건너기도 하고, 외발 자전거를 타고도 그 외줄 위를 왔다 갔다 했다는 것이에요. 그때마다 사람들은 뜨거운 박수를 보내며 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묘기를 마친 블론딘이 사람들을 향하여, 박수를 치고 있는 관중들을 향하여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등에 업고도 이거를 건널 수 있을 거라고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르면서 네, 믿어요 와 하고 환호성을 지릅니다. 자, 그럼 여러분 누가 제 등에 타시겠습니까? 이런 분위기가 된 거예요. 사람들이 순간 정적이 흐르며 블론딘의 눈을 피하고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모두 고개를 돌렸고 사람들 사이에서는 미소도 흥분도 모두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는 거예요. 그때 5,000명의 사람들이 모두 다 침묵하고 있던 그때, 한 장 넘겨주세요. 한 사람이 그 침묵을 깨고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을 믿습니다. 기꺼이 당신 등에 업히겠습니다. 블론디는 그 사람을 등에 업고 나이아가라 폭포를 왕복해서 800m 이상을 건너는 데 성공합니다. 그 한 사람은 바로 블론딘의 둘도 없는 친구이자 매니저였던 워싱턴이라고 나왔는데 이름이 옛날 거라서 해리 콜코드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잘못 쓴 것 같습니다. 해리 콜코드가 그의 친구였고 그는 물론 그 친구였기에 그를 믿고 그의 등에 업힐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기에 나는 기꺼이 그의 등에 내 몸을 맡길 수 있는 것. 그 관계가 충분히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삶입니다. 나를 업고 가시는 분에 대한 진정한 믿음이 있는 것이죠. 그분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알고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는 것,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맛볼 수 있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이 책에서 나왔던 수많은 예화들과 목사님들의 간증들을 각 사람에게 주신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도 그 경험을 맛보게 해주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이 목사님들과 개인적인 특별한 관계를 맺으셨던 것처럼 여러분과도 개인적이고 특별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다른 어떤 체계나 의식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살아계신 분을 믿는 것이며 그분이 맡기신 일을 그분이 도우신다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저 생각으로만 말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 그 등에 내 몸을 내어 맡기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로렌 커닝햄 목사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의 도전을 주며 이 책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상 가장 흥분되는 경주에서 당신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를 바라십니다. 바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경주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 당신을 둘러싸고 있는 세상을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기를 바라십니다. 도전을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을 위해 당당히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벼랑 끝에 서는 용기를 가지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벼랑 끝을 걷는 길에서 하나님과 함께 나의 몸을 맡기며 걸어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